안녕하세요, 미래보살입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삼 년 신년운세 소띠분들 말씀드려볼게요. 지금에는 너무너무 힘들고 내가 현실이 너무 각박해서 뭔가 다른 거 볼 새도 없고 꾸준히 내가 하는 일만으로도 버거운 상황이다. 그리고 하는 일이 계속 돌고 돌고 도는데 그걸 꾸준히 해나가야 되는데 그 버티는 그 인내력이 한계가 왔을 가능성이 높아요. 음, 조금 마음 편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요, 이번에 소띠분들 새해 오시면요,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돈을 모아야 되는 일, 두 번째로 해야 될 일이 일단은 좀 저렴한 방법으로 좀 놀고 편하게 내가 몸을 좀 아껴야 되고 사랑해줘야 된다. 나를 아껴야 되는 일, 이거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하다고 하네요. 음, 건강검진이라던가 좀 예술 활동을 한다던가 남들한테 퍼주는 것보다 뭐 계속 일을 하는 것보다 나를 아껴야 되는 그런 일 년이 가장 운을 잘 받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요, 지금부터 나이대별로 말씀드릴게요. 이천이십삼 년 이십칠 세가 되시는 소띠분들은요, 이번에 뭔가 새로운 거 한다, 뭐 장사 또는 이제 사업, 이직, 분명히 거기에 신경이 곤두설 건데, 근데 소띠분들이 분명히 작년부터 준비를 해왔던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분들은 해도 되는데 새롭게 하시는 분들은 조금 발걸음이 느려요. 내가 마음만 먹지 실제로 할 것 같아 보이진 않고 아직 준비가 덜 돼 있어서 안 돼요. 지금 뭔가를 하겠다고 하는 건 준비를 하셔야 되는 분들이지 올해 스타트를 막상 하시는 분은 없어 보이네. 차라리 그 돈으로 사업하는 돈, 이직하는 그 수고보다는 돈을 모아라. 예, 자격증을 따고 공부를 좀 해서 나를 좀 닦고 갈고 닦아라. 그리고 연애 좀 해요. 예, 소띠분들 연애 좀 하고 좀 누구를 만나가지고 내 한풀이도 하고 해야 돼. 이번 소띠분들 이십칠 세 분들 그래야 돼요. 그리고요, 이분 분들은요, 뭐 돌아다니기 때문에 자동차 같은 거에 관심 많고요. 뭐 여행, 어, 이런 것 좀 하시면 운이 좀 풀릴 것 같아요. 그리고요, 이번에 소띠분들은 벌금, 관재 또는 소송 이런 것 때문에 스물일곱 살 되시는 소띠분들의 스트레스가 많을 거예요. 그게 아마 여름부터 진행을 했다던가 더울 때 되게 이게 시작이 됐다고 하니까 그런 이제 소송에 관련된 일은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십구 세 소띠분들 말씀드릴게요. 봄에는 그래도 내가 그냥 생각 없이 얘기했던 게 가을까지 계속 이어나간다. 말 조심해야 되고 싸움 조심하고 시비 조심하고 분위기 타서 내가 말 함부로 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게 서른아홉이다.
그리고 서른아홉 대는 연애를 아마 결혼을 하고 싶어 하거나 결혼하신 분들은 있을 건데 아마 신경전이 많이 일어나고 뭔가 득과시를 따지다 보니까 내가 손해본다 생각해보니 내가 손해볼 일이 되게 많아요. 연애운에서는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던 사람과도 뭔가 트러블이 일어나고 아닌 건 아닌 건데 하면서 마음으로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연애운으로 내년엔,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에는 되게 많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요, 이번에 금전운은 그래도 가을까지는 괜찮아요. 그래서 이거는 어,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빨리 풀어내야 되는 상황. 이게 사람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금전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 금전을 빨리 해결해야지 않으면 이게 큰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작은 돈으로 빨리 정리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십일 세 되는 소띠 이천이십삼 년 어, 승진 또는 이제 뭐 직장, 사람들, 일하는 부분에서는 굉장히 좋아요. 내가 뭐 꼬였던 것도 풀리고 어, 뭐 스트레스 받았던 것도 뭔가 괜찮아지고 이렇게 될 것 같은데, 그 가족들 문제에서, 그러니까 결혼을 했던 사람 또는 이제 가족들 사이에서 트러블이 있어. 뭐 돈 얘기가 나온다던가 내가 돈을 빌려준다던가 돈을 갚아야 되는 상황 또는 돈을 받아야 되는데 이게 가족 관계에 대해서 굉장히 꼬여가지고 문서적으로 막 꼬여가지고 이게 이제 고리 뭐지 질대로 진 거야. 어, 그래서 관계적인 부분에서 이제 사적인 관계, 금전적인 부분에서 제가 스트레스를 너무 받는 일이 있고, 특히 봄부터 가을까지는 되게 조심해 주셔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게 가족들끼리 척을 져야 되는 상황이 생길 것 같으니까요. 그리고요, 일적인 부분에서 문제 없으니까 내가 하는 일 계속 하시면 되고, 어, 연애적인 부분에서는 그냥 연락 정도에서 뭔가 썸 또는 뭔가 사랑, 어, 이렇게 해야 돼. 부부관계까지는 가면 안 돼. 그냥 가볍게 만나는 사이로 지금은 유지를 하셔야 되는 상황. 새로 만나시는 분들과는요. 왜냐면 그게 아니면 쪽박차. 지금 외부 사람을 내 가족으로 만들기에는 아직 내 운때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건강적인 부분에서는 집안 내력으로 오는 부분이 좀 더 강해져서 내가 여기가 살짝 아픈 게 좀 더 강해진다. 또는 뭐 무릎이 살짝 셔렸던 게 좀 더 아파가지고 병원을 내야 돼야 되는. 그래서 조금 조심해 주셔야 되고, 그래도 문서 잡는 거 가족들끼리 하면 안 돼요. 예, 그리고 이동수는 있으니까 언제든지 이거는 이제 상담을 해야 되는 부분. 자, 육십삼 세 소띠 말씀드릴게요. 연락이 갑자기 됐다던가 알고 지냈던 사람이었는데 어, 갑자기 연락이 왔다던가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 갑자기 돈 생각하면서 돈 달라고 하는데 그런 사람들 돈 주면 돈 못 받아. 취업운이라던가 사업운이나 일적인 운은 점점 좋아질 것 같은데 뭔가 빌려주고 문서적인 부분에서 약속을 한다, 그런 건 안 돼. 소처럼 일해야 돼. 소띠들은 이번에 육십삼 세 분들, 이십사, 이십삼 년 되시는 분들은요.
일단은 좀 가족들 좀 관리 좀 해주세요. 갑자기 아픈다던가 하시면서 내가 좀 고생해야 될 일들이 생겼어요. 그리고 그러면서 내가 돈을 크게 써야 되는 거야, 병원비로. 그래서 이, 이거를 이제 막으려고 하면 소띠분들이 이제 싸움, 어, 시비, 사기, 그 가족들끼리 막 싸우고, 뭐 병 때문에 싸우고, 뭐 이럴 경우도 되게 많고, 아, 소띠분들은 그렇게 이번에 육십삼 세 분들 운이 그렇게 좋지가 않다. 치료가 너무 안 되거나, 치료를 해도 아프면 그때는 이제 무당집에 와서 상담해 봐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소띠 이천이십삼 년 띠별 운세 여기까지로 할게요. 그러면 한 해 잘 보내시고 계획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